말레이시아 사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 나라의 골퍼들을 위해서 사바는 Destination Golf Playing Privileges 보르네오라는 프로그램이며 말레이시아 항공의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사바는 1년 내내 하루 종일 그리고 밤에도 골프를 칠 수 있는 곳입니다. 사바는 동남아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말레이시아에서 두 번째로 큰 주입니다. 코타키나발루시에서 남쪽으로 69km를 가면 보르네오 골프 컨트리 클럽이 있습니다. 이곳은 골든베어라 불리는 잭 니콜라우스가 설계를 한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한 코스입니다. 모래사장과 초를 따라 지어진 이곳은 골프의 천국이라 불릴만 합니다. 수트라하버 골프 컨트리 클럽은 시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공항에서 10분 거리입니다. 이 코스는 그라함 마시에 의해 설계되었으며 그라함 마시는 9개의 홀 중 3개의 독특한 코스를 만들고 각각 호수, 유물, 정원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시내에서 약 30분 거리에 가람부나이 리조트 골프클럽이 있습니다. 로날드 프림이 자연경관을 최대한 살려 만든 코스로 가람부나이 리조트의 자랑거리입니다. 샹그릴라 달릿베이 골프클럽이 시내에서 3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테드 파슬로우가 디자인한 지형을 깎아 만든 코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엔 홍수림 늪지대였던 곳이 지금은 사바에서 제일 힘든 코스로 변했습니다. 멤버가 되시면 보르네오의 최고의 장소에서 골프를 마음껏 즐기실 수 있는 특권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